이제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런 게 있으면 안 돼요. 이런 게. 그쵸. 여기 이렇게 돼야죠. 그러면 app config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파일 업로드는 필요 없으니까 이건 다 빼고. 됐다. 이거 참고해서 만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설정 파일을 이렇게 지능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JWT 이런 거는 일단 필요 없다 치고, 네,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야 돼요. 개발 환경에서의, 자, 이거지. 개발 환경에서의 정보, 운영 환경은 이거 뭐라고 할까요? 이렇게 배포를 한번 해볼까요?
앱 1로 하시죠. 앱 1. 그러면은 네, 뭐 이렇게 되겠죠? 네, 그 다음에 앱 1로 하시죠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, 운영 환경에서는 얘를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? 운영 환경에서는 요거를 PROD로 바꾸면 되겠죠. 저 정말로 이 도메인 써볼게요. app1.domain 이렇게 해서 하시고, 아무튼 얘를 돌려보시고 딱히 문제 없고요. 그 다음에 서버도 재시작하고 여전히 잘 되는지 잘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떤 게 되냐면, 이제 현재가 개발 모드나 테스트 모드다 그러면 얘가 쓰이는 거고요. 그게 아니다 하면은 얘가 쓰이는 겁니다. 그렇게 된 거예요. 또 할 거 있나? 됐어요.